안녕하세요. 살까말까 고민하는 분들의 가정지킴이 이쌤, 가지쌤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것에 감사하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날마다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지요. 특별히 출산을 하고 나서 또 한 4년차 정도 이 정도 됐을 때에 이제 힘든 일들이 많이 생기죠. 근데 힘든 일만 있는 건 아니고 아기들 때문에 웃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일들도 많이 있고 구체적으로 힘들기도 한 그런 시기가 겹치는 때이기도 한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그럼 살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거를 어떤 기분, 감정이 들었을 때에 그게 그냥 무자르듯이 뚝 잘라지면 굉장히 좋은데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힘들고 어려운 일들 때문에 남편하고 갈등을 했다든지 아니면 자녀들에게 뭐 어떻게 소리를 지르거나 뭘 어떤 그런 일들을 했다고 했을 때 그래 놓고도 아이 마음속에 죄책감도 들고 아이고 쟤네들한테 뭘 안다고 저렇게 내가 그랬나 싶은 생각에 기분이 다운될 때도 분명히 있죠. 그럴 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잠깐 오늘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에는 우리가 그 감정을 계속 하루 종일 쿵쿵쿵쿵 앓고 있는 것보다는 좀 환경을 바꿔보는 것도 좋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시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아기들이 어린이집에 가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한다면 좀 운동을 한다든지 등산을 한다든지 뭐 대청소를 한번 해본다든지 가구 위치를 바꿔본다든지 아니면 맛있는 거를 좀 사 먹어본다든지 아니면 보고 싶은 친구들을 만나본다든지 내가 평소에 또 하고 싶은 어떤 취미 또 이런 것들을 해본다든지 그래서 그 감정이 지속되는 것을 끊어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감정을 계속적으로 끌고 가게 되고 계속 생각을 하면 점점 점점 안 좋은 쪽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물론 생각을 그냥 순간에 휙 바꾸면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행동으로 또 어떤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하고 나면 좀 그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에는 그런 행동들을 좀 더 좋은 것들, 내가 어떤 걸 했을 때 기분이 좋은가, 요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빠져나오는 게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우스갯소리 중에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아유, 요즘은 석사도 되게 많아. 그런데 박사도 되게 많아. 근데 그 위에가 뭔 줄 알아? 그러면 그거 밥사래, 밥사. 근데 밥사보다 더 위에 있는 게 뭔 줄 알아? 그거는 감사래.
네, 석사나 박사보다 밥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이 한 수 위고요. 그 다음에 그 위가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 내가 원하는 삶이든 원하지 않는 삶이든 간에 그 삶을 통해서 내가 성장한다, 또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 생각 속에서 미리 감사하는 일, 그렇게 감사하는 게 그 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별별 일이 다 있죠. 물론 내가 잘못해서 생기는 일도 있지만 내가 잘못하지 않아도 어떤 주어진 어떤 환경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마음이 불편할 때도 많이 있죠. 그럴 때 이렇게 생각을 좀 행동하면서 생각을 조금 더 끊어볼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좀 더 우리가 에너지가 쭉쭉 빠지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에너지를 올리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끔 가다가 TV나 뭐 또 우리들도 사실 그렇지만요. 어떤 게임이나 경기 같은 걸 하다 보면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노력을 했어도 이긴 팀은 굉장히 마음도 기쁘지만 몸도 이긴 다음에는 날아갈 것 같이 에너지가 생기고 굉장히 기뻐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 팀은 같이 똑같이 뛰었는데도 어떻게 해요? 더 깔아주게 되고 육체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더 깔아주게 되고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되죠. 그러면 그 감정을 가지고 다음 경기를 뛴다고 할 때에 더 힘들겠죠. 그러나 이번 경기 우리가 졌어. 그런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거 이런 거를 배우게 되었어. 그러니 참 감사하지. 이 부분을 채워갖고 나가면 우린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이런 마음을 가질 때 마음의 에너지가 생기기 때문에 감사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잘하고 계시겠지만 혹여 잘 아직 실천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한번 실천해 보세요. 아마 마음이 먼저 가벼워지고 뭔가 앞을 향해서 나가려고 할 때에 더 좋은 에너지가 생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에너지를 가지고 또 나 자신을 대하고 남편을 대하고 자녀들을 대하면서 그 힘든 과정을 넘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